지금으로부터 육백칠십여 년 전 인류 역사상 최악의 전염병 중 하나가 십사 세기 중세 유럽을 덮쳤습니다. 피부가 검게 변하는 증상이 나타나는 페스트라고도 불리는 흑사병이었는데요. 천삼백사십칠 년부터 천삼백오십일 년 사이 약 삼 년 동안 유럽 인구 이천만 명이 목숨을 잃을 만큼 흑사병은 그야말로 공포의 병 그 자체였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웬 흑사병 얘기냐고요? 지금 세계적으로 유행하는 병도 아니고 항생제로 쉽게 치료할 수 있는 흑사병 얘기를 왜 꺼냈느냐? 지난해 말 미국 뉴욕타임스의 한 칼럼이 이 흑사병을 소환하며 한국에 경고했기 때문입니다. 칼럼 제목이 섬뜩해요. 한국은 소멸하는가? 그리고 거기엔 이런 내용이 있었죠. 한국 인구 감소는 십사 세기 흑사병이 유럽에 몰고 온 인구 감소를 능가한다고요. 세대 간의 인구 감소와 전염병으로 인한 전체 인구 감소를 단순 비교하기엔 한계가 있죠. 하지만 한국 출산율이 그만큼 극단적으로 낮다는 점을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이뿐만이 아니에요. 재작년 한국 합계 출산율이 영 점 칠팔 명이란 얘기를 들은 노동 분야의 세계적 석학 조앤 윌리엄스 교수가 머리를 움켜쥐며 대한민국 완전히 망했네요 라고 외친 게 밈이 되기도 했었죠. 지난해 합계 출산율 재작년보다 더 떨어진 영 점 칠이 명입니다. 오이시디 국가 중 최하위고요. 한국 다음으로 낮은 스페인과도 격차가 컸습니다. 이젠 조앤 윌리엄스 교수 밈을 보고 웃을 수만은 없는 상황이 된 거예요. 통계청에 따르면 삼십 년 뒤부턴 한국 인구가 매년 일 퍼센트씩 감소할 거로 예측돼요. 저출생 고령화 영향인데 약 백 년 뒤엔 인구가 이천만 명을 밑돌 거로 예상됩니다. 또 생산 연령 인구가 오십 년 후에는 절반 이하로 줄고 이천칠십이 년엔 생산 연령 인구 한 명이 노인 한 명을 부양해야 하는 시대가 올 거로 우려돼요. 인구 감소 시계 하루빨리 늦춰야 할 시기가 왔습니다. 그렇다면 다른 나라들은 어떤 저출생 정책을 시행하고 있을까요? 지금 알아볼 국가들이 한국만큼 낮은 합계 출산율을 보였던 건 아니지만 출산율을 반등시켰거나 유지하고 있는 국가들이라 살펴보면 의미가 있을 것 같은데요. 먼저 독일입니다. 독일은 천구백구십사 년 합계 출산율이 일 점 이사 명까지 떨어졌지만 이천십오 년 이후부턴 일 점 오 명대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일가정 양립 지원 중심으로 정책을 전환한 효과였죠. 일단 전일제 학교를 대폭 늘렸어요. 전일제 학교는 하루 일곱 시간 기준 오후 네 시까지 학생이 학교에 머무를 수 있게 하는 제도입니다. 또 자녀가 태어나고 부모가 일정 기간 받을 수 있는 소득 보전급여, 부모수당을 지급해요. 출산 전 소득의 육십오에서 백 퍼센트 수준에서 최대 십사 개월까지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부모수당이 지급되는 기간 시간제 근로도 허용하는 등 육아로 인한 경력 손상이 최소화될 수 있도록 제도도 설계돼 있죠.
미국의 경우도 합계 출산율 일 점 육 명대를 유지하고 있는데요. 재택근무 활용도가 높고 가족 친화적인 직장 문화가 조성된 영향이 큽니다. 이웃나라 일본은 아동수당 소득 제한을 없애고 아동수당 지원 연령도 고등학생까지 확대하기로 했어요. 내년부턴 세 자녀 이상 가구 모든 자녀의 대학 등록금을 면제하기로 했습니다. 정말 파격적이죠. 정부는 일가정 양립과 양육, 주거 세 개 분야를 집중 지원하기로 했습니다. 내용을 그냥 살펴보는 것보단 정부 대책으로 결혼 적령기에 막 접어든 제가 결혼과 출산, 육아 계획을 세워보면서 설명하면 더 좋을 것 같은데요. 일단 결혼하면 부부가 같이 살 집이 필요하죠. 요새 누가 자기 돈 백 퍼센트 주고 집 삽니까? 대출 받아야죠. 신혼부부 전세자금 대출을 이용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원래 이 대출을 받으려면 연소득이 부부 합산 칠천오백만 원 이하여야 했는데 이번에 일억 원 이하로 완화됩니다. 소득 요건에 맞지 않아 대출이 어려우셨던 분들께 도움되는 소식일 것 같아요. 이렇게 집을 마련하고 행복한 신혼생활을 이어가다가 아이를 낳았어요. 아이를 봐줄 사람이 없다면 육아휴직을 써서 직접 아이를 돌봐야 할 텐데요. 내가 필요할 때 육아휴직을 유연하게 활용할 수 있도록 육아휴직 분할 사용 횟수가 이 회에서 삼 회로 확대됩니다. 또 이 주만 사용할 수 있는 단기 육아휴직 제도도 도입하고 육아휴직 급여는 초기 삼 개월 월 최대 이백오십만 원까지 지급되고 이후 삼 개월은 월 최대 이백만 원, 이후 육 개월은 월 최대 백육십만 원 상한으로 받을 수 있게 됩니다. 자, 제 아이가 어느 정도 커서 유치원이나 어린이집을 가게 됐어요. 이때도 아이를 오랜 시간 맡길 수 있는지가 중요할 텐데요. 유치원과 어린이집을 누구나 원하는 만큼 이용할 수 있도록 기본 운영시간 여덟 시간에 더해 돌봄 시간 네 시간이 추가로 제공되고요. 아이가 초등학교에 입학해서 참여할 수 있는 늘봄 학교는 이천이십육 년까지 전체 학년으로 확대될 예정입니다. 오늘 소개한 내용 외에도 저출생 대책 참 다양합니다. 정부는 이천삼십 년까지 합계 출산율 일 점 영을 달성하는 걸 목표로 하고 있는데요. 저출생 문제, 이제 정말 미룰 수 없는 단계까지 왔습니다. 지금까지 에스엔뉴스였습니다.